방금 보신 영상, 혹시 여러분들의 화장대는 아닌가요? 그렇게 많은 기초 화장품을 쓴다고 정말 내 피부가 좋아지기는 할까요? 더 궁금한 거는요, 그 수많은 영양분들이 내 피부가 흡수하고 있을지 그것도 참 궁금해요. 이제는 화장품도 다이어트가 필요한 시대. 이제 스킨 바이탈라이징 세럼 목니스와 함께 화장품 다이어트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스킨 바이탈라이징 세럼 목니스는요, 가볍게 뿌려주시기만 하면 되는 easy and 올인원 제품입니다. 스킨, 로션, 에센스, 앰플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병에 들어가 있어서요, 다른 기초 화장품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주름 개선, 피부 탄력, 미백, 고보습, 피부 윤기에 도움을 주는 5가지 핵심 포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기초 화장은 바이탈라이징 세럼 목니스 하나면 끝! 간편하고 쉽게 기초 화장을 끝낼 수 있는 뿌리는 목니스 하나면 여러분의 아침이 여유로워집니다. 아무리 좋은 앰플이라도요, 사용법이 불편하면 자주 손이 가지 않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목니스는요, 이 한 병에 40개의 앰플을 담았습니다. 거기다가요, 보시는 것처럼 미스트로 만들어서요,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하답니다. 매일 아침, 저녁 세안 후에 또는 평상시 피부에 건조함을 느낄 때마다 수시로 15에서 20cm 정도 떨어진 곳에서 3에서 5회 정도 스프레이 해주고요. 피부에 흡수될 때까지 놓아두거나 가볍게 손끝으로 두드려 흡수시켜주세요. 또 루안 WH 파우더 마스크 후에 목니스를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목니스는요, 입자가 미세해서 메이크업 전후에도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 목니스에는요, 유해한 성분이 전혀 들어있지 않아서요, 민감한 피부에도 남녀노소 누구나 마음 놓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목니스의 가장 핵심적인 성분은요, 우리 피부를 재생시켜주는 고순도 아미노산 펩타이드인데요. 그럼 여기서 펩타이드는 뭘까요? 바로 단백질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인데요. 우리 피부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피부에 얼마나 좋을지는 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의 피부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우리 피부의 구조는 진피와 표피로 나누는데, 진피에서 콜라겐이 빠져나가면서 표피가 내려앉아 주름이 생기는데요. 이 콜라겐을 생성하는 가장 좋은 원료가 바로 펩타이드입니다.
펩타이드는 리프팅 효과가 좋아서요, 주름을 양쪽에서 당겨주고 펴주는 역할을 하고요, 진피층 안쪽에서 콜라겐을 채워서 받쳐주는 역할을 해서요, 바로 우리 피부의 주름을 예방해주고 또한 개선해주는 효과까지 한다고 합니다. 거기다가요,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성분까지 들어있어서 콜라겐 형성을 조금 더 빠르게 도와주게 되네요. 그러니까 목니스는 받쳐주고 당겨주고 혈액순환까지 높여주니까 우리 피부가 정말 좋아하겠죠? 목니스에는 이 펩타이드와 자연에서 얻은 고농축 천연 원료에서 추출한 16가지가 넘는 뛰어난 유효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보습 효과와 미백은 물론 피부 트러블을 진정시키고 우리 피부를 맑고 유연하게 도와줍니다. 성분만 좋아서 되나요? 바로 피부 깊숙이 침투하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 없겠죠. 목니스는요, 좋은 원료뿐만 아니라 그 좋은 원료가 피부 안쪽까지 깊숙이 침투될 수 있도록요, 침투력까지 생각한 화장품인데요. 피부 탄력, 미백, 고보습, 피부 윤기까지 이 5가지 핵심 포인트의 효능을 높여줍니다.
목니스 하나만 간편하게 뿌려주면 되니까 아침 출근 시간이 굉장히 여유로워졌어요. 이거 하나만 뿌려도 피부톤도 밝아지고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피부 탄력이나 보습 효과가 뛰어나서 주위에서 피부 좋아졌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이제 목니스와 함께하는 화장품 다이어트로 쉽고 편안하게 예뻐지세요. 다음 시간에는요, 제가 써보고 감동에 감동을 더했던 루안 WH 파우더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